그림은 아크릴로니트릴 씨 쓰리 에이치 쓰리 엔의 구조식으로 비공유 전자쌍과 다중결합은 나타내지 않았다. 기역, 니은, 디귿은 결합 길이이고 알파, 베타는 결합각이다. 자, 우리 구조식부터 완성을 합시다. C는 우리 원자가 전자가 하나, 둘, 셋, 네 개여가지고 공유결합 몇 개 할 수 있었어요? 네 개 할 수 있었죠. 그래서 총 선이 네 개 그어져야 된다. 그래서 C를 기준으로 선이 세 개 그어져 있죠? 근데 C는 H랑은 하나씩밖에 그을 수가 없죠. 왜? H는 원자가 전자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럼 어디에 하나를 더 그어야 된다? C하고 C 사이 결합에 하나를 더 그어서 여기가 이중결합이 되게 만들어야 된다. 따라서 기역 이중결합이고요. 그 다음 탄소를 기준으로 또 얘기를 하면 지금 이 탄소를 기준으로 선이 지금 네 개가 다 그어져 있죠. 그래서 여기선 추가로 선을 그을 필요가 없고 니은은 단일 결합이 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자, 마지막 탄소를 기준으로 또 얘기를 하면 또 선 네 개 그어줘야 되는데 니은은 단일 결합이니까 더 이상 그을 수 없고 어디다 그어줘야 된다? N에다 그어줘야 된다. 그래서 디귿은 삼중결합이 될 거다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알파, 베타 결합각을 따지면은 알파 같은 경우는 자, 선이 총 위로 하나 H랑도 결합하고 탄소 두 개랑도 결합을 하니까 어떤 구조랑 같은 거예요? 여기 H 있고 탄소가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랑 마찬가지죠. 즉 삼각형 구조 이루죠. 삼각형 구조 이루니까 결합각 몇 도? 백이십 도가 될 거다. 알파 백이십 도 이렇게 쓸 수가 있겠고요. 자, 두 번째 탄소 베타를, 베타를 얘기하려고 하면 이 탄소를 기준으로 양쪽으로 C하고 N밖에 결합을 하지 않고 있죠. 결합을 이렇게 하니까 어떤 구조? 직선형 구조를 가지겠다. 그래서 베타는 몇 도? 백팔십 도다 예측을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그리고 기역, 니은, 디귿 결합끼리 비교를 한다면 어떻게 돼요? 단일 결합이 제일 길겠죠? 단일 결합이 길고 그 다음에 이중결합, 그 다음에 삼중결합 이렇게 나오겠네요. 어, 나머지 더 챙길 거 있나 봤더니 N에 지금 N은 결합 세 개만 하고 있으니까 원자가 전자가 우리가 총 다섯 개였죠? N은 다섯 개였으니까 어떤 구조가 가졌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돼서 공유결합 세 개 하고 비공유 전자쌍 한 쌍 있었죠? 그럼 여기다 비공유 전자쌍 그려주자. 자, 이제 보기 봅시다. 기역. 비공유 전자쌍이 두 개 있다 했는데 질소에 한 개 있고 나머지에 지금 비공유 전자쌍 존재하나 봤더니 존재할 데가 없다. 기역 틀렸네요. 다음 니은. 결합각은 베타가 알파보다 크다. 베타는 지금 백팔십 도고요. 알파는 백이십 도죠. 따라서 결합각은 당연히 베타가 알파보다 크다. 니은 맞네요. 자, 다음 결합 길이는 우리 여기다 써놨죠? 니은이 가장 크고 그 다음 기역, 디귿, 니은, 기역, 디귿 맞네요. 그래서 정답 니은, 디귿 맞으니까 오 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그림은 분자를 구조식으로 나타낸 화학 반응식이다. 이때 생성물의 구조식은 나타내지 않았다 했어요. 그래서 가나 다 나와있는데 가는 지금 엔에이치 쓰리고 나는 비에프 쓰리다. 둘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뭐예요? 가는 똑같이 세 개, 원자 세 개랑 결합을 하지만 중심 원자에 비공유전자쌍이 존재하고 나는 비공유전자쌍이 존재하지 않는다. 따라서 결합값 알파는 뭐가 돼요? 알파는 가 같은 경우는 엔에이치 쓰리니까 백칠 도가 되고요. B는 삼각형 구조를 이뤄서 베타는 백이십 도가 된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둘이 합쳐질 때 어떻게 합쳐져요? 자, 얘는 지금 근데 나의 이제 붕소. 붕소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옥텟 규칙을 만족하지 않고 있죠. 그래서 어떻게 한다? 가에 있는 비공유전자쌍을 하나 뺏어와서 서로 비, 이제 공유 결합을 이룬다. 그래서 N과 B 사이에 공유 결합을 이루게 되고 나머지는 그대로 H, H, H. 여기도 F, F, F 이런 구조를 이루게 된다. 이런 결합을 무슨 결합? 배위 결합이라고 했어요. 가운데 N과 질소와 붕소 사이의 결합을 배위 결합이라고 한다 그랬어요. 자, 보기 봅시다. 기역. 결합각은 알파와 베타가 같다 했어요. 알파는 백칠 도, 베타는 백이십 도라 그랬어요. 틀리죠. 니은. 생성물 다는 분자 내 비공유전쌍이 존재하지 않죠. 아, 죄송합니다. 않죠. <clears throat> 아, 틀렸, 아니죠. 분자 내가는 중심 원자의 비공유전쌍은 존재하지 않죠. 왜? 여기 있는 공유전자, 아니, 비공유전자쌍을 붕소와 배위 결합을 함으로써 없애줬으니까. 하지만 어디에 존재한다? 이게 플로린의 비공유 전자쌍이 이렇게 존재하겠다. 왜? 십칠 족 원소들이니까. 플로린은 십칠 족 원소들이니까 비공유 전자쌍 존재하겠죠. 니은 맞습니다. 존재하죠. 디귿 다의 중심 원자인 N과 B는 모두 옥텟 규칙을 만족한다. 그쵸? 나에서 붕소, B는 옥텟 규칙을 만족하지 않았지만 다에서는 배위 결합을 함으로써 옥텟 규칙을 만족하게 된다. 따라서 맞습니다. 정답 니은 디귿 다 맞으니까 네, 오 번 되겠네요. 넘어가서 자, 다음 문제 봅시다. 그림은 이주기 원소 X가 중심 원자인 두 가지, 아, X가 중심 원자인 두 가지 물질 에이치 투 엑스와 에이치 쓰리 엑스 플러스의 구조를 나타낸 것이다. 자, 이에 대한 설명은 옳지 않은 것은 했어요. X 보니까 어, 어때요? 자, H, H랑 각각 단일 결합하고 지금 비공유전자쌍이 여기 두 개 존재하죠? 뭐다? 얘는 X는 이주기 원소니까 산소가 되겠네요. 왜? 원자과 전자 총 하나, 둘, 셋, 네 개. 비공유전자쌍 네 개. 여기 공유전, 공유결합할 때 하나씩 하나씩 해서 총 몇 개입니까? 여섯 개 되니까. 십육 족에 이 주기니까 산소 맞죠? 그래서 결합각 알파 우리 얘기하면 백사 점 오 도. 왜? 물이니까. 얘는 에이치 투 오 물이죠. 여기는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
하이드로늄 이온을 나타내고 있죠. 지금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니까. 이 상태에서 보면 어떻게 됐어요? 지금 원래 비공유 전자쌍 두 쌍 있던 게 한 쌍이 지금 H하고 결합을 했죠. 이건 무슨 뜻이에요? 에이치 투 오에 뭐가 들어와서 H 플러스, H 플러스면은 전자가 하나도 없는 상태죠. 얘랑 만나게 되면서 어떻게 된다? 가지고 있던 비공유 전자쌍이 H 플러스랑 만나면서 배위결합, 배위결합을 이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얘는 어떤 녀석과 구조가 같은 거예요? 엔에이치 쓰리랑 구조 같은 거죠. 자, 비교를 해보시면 N 중심으로 H 세 개 결합하고 제일 위에만 지금 이제 비공유 전자쌍이 이렇게 존재하게 되는, 지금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하고 엔에이치 쓰리하고 서로 구조 같죠. 그래서 바-, 베타 결합각은 뭐가 된다? 얘보다 조금 더 큰 백칠 도가 됩니다. 백칠 도 정도가 됩니다. 자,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X의 원자가 전자수는 여섯 개, 산소니까 여섯 개 맞죠? 이 번 결합각은 알파가 베타보다 작다 했어요. 알파 백사 점 오 도, 베타는 백칠 도 맞네요. 삼 번 에이치 투 오는 평면구조이다. 자, 구분형의 선형이었으니까 삼 번 평면구조 맞죠? 사 번 에이치 쓰리 엑스 플러스의 구조는 정사면 체형이다. 자, 정사면 체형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위에도 H 해서 똑같은 힘으로 서로 반발력을 가져야 되는데 위에가 비공유 전자쌍이 되면서 어떻게 돼요? 비공유, 비공유 전자쌍이 반발력이 더 세죠? 그래서 아래로 좀 더 많이 밀어내기 때문에 정사면체가 되면 결합각이 백구 점 오 도가 돼야 되는데 많이 밀려나서 각이, 각이 좀 더 움츠러든 거죠. 수소 간의 결합은 조금 더 움츠러들면서 백칠 도가 되었다. 그래서 완벽한 정사면체형은 아니고 약간 피라미드 구조를 가졌다. 사 번이 틀렸네요. 다음 비공유 전자쌍의 수는 에이치 투 엑스가 에이치 쓰리 엑스 플러스보다 많다. 에이치 투 엑스는 비공유 전자쌍 두 쌍, 에이치 쓰리 엑스 플러스는 비공유 전자쌍 한 쌍 이렇게 되니까 맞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맞는 거, 네, 틀린 건 사 번이 되겠네요. 정답 사 번입니다.